네패스아크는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그외 기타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 네패스아크는 2024년 2월 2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 35% 하락한 35,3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30일 대비 약 36, 03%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2월 22일 42,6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31일 17,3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2월 22일 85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30일 7,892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네패스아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62, 67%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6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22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2월 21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33%에서 약 2.71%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1월 8일 약 3.08%, 최저 지분율은 2023년 3월 2일 약 1.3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267억 원이며
2019년 547억 대비 약 131.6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60억 원으로
2019년 182억 대비 약 마이너스 133.4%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4.8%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46억 원으로
2019년 46억 대비 약 마이너스 199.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3.65%입니다. 네패스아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92.91배이며 지난 2020년 마이너스 14.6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34.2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75배이며 지난 2020년 3.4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9.62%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08%, ROE는 마이너스 1.89%입니다.
네패스아크의 시가총액은 4,300억 9,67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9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79위, 그 외 기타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1,267억 7,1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34위, 코스닥 종목 기준 553위, 그 외 기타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0억 8,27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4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12위, 그외 기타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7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46억 2,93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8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31위, 그외 기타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7위입니다. 지난 3년간 네패스아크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9월 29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